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22장 12절 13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통곡하며 애곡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띠라 하셨거늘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여 소를 죽이고 양을 잡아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는도다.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통곡하며 애곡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띠라 하셨거늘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소를 죽이고 양을 잡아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는도다. 아멘. 오늘 이 이사야 22장의 말씀은 또한 이제 유다에 대한 멸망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리고 유다를 향하여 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그날에라고 하는 것은 지금 곧 유다가 임박한 심판 앞에 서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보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통곡하고 애곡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띠라, 회개하라 라고 그렇게 외쳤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유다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소를 죽이고 양을 잡아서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우리 이렇게 하다가 죽자, 먹고 마시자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지금 아주 심각한 경고, 유다의 멸망이 눈앞에 닥쳐 있는데 그들이 지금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한 채 그냥 잘 먹고 잘 살자, 지금 먹고 죽는 게 그것이 낫다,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죠. 될 대로 되라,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늘 경각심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에 대한 경각심이 있어야 됩니다. 그냥 말씀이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 시대에 꼭 필요해서 주시는 말씀인데 우리는 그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경각심을 가지고 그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 하나님은 유다에게 회개를 촉구하고 있어요. 그들이 죄를 뒤집어쓰며 굵은 베를 띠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자로 무릎을 꿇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시는 거죠. 마치 하나님께서 이제 니느웨 성을 멸망하기로 했다가 하나님께서 그 뜻을 돌이키시고 그들 가운데 구원의 역사를 펼쳐주셨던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민감해져야 되고 경각심을 가지고 그 말씀을 받아야 되고 그리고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고 살아가는 지혜가 꼭 필요합니다. 그냥 좋은 게 좋은 거고 될 대로 되라, 캐세라 세라 뭐 이렇게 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서는 결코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깨달음을 가지고 나를 돌아보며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할 때인지를 함께 살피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말씀에 민감하기를 원합니다. 깨어 경각심을 가지고 들을 수 있게 해주시고, 그래서 그 말씀에 반응하며 회개해야 할 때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복해야 될 때에 순복할 수 있는 믿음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결코 우리의 삶이 함부로 세상 가운데 나를 맡겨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